한때 칠십억분의 일의 사나이로 불리며 ufc 헤비급을 지배했던 케인 벨라스케즈가 살인미수죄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벨라스케즈는 지난 이십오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호세의 산타클라라 카운티 법원에서 있었던 판결에서 살인미수죄 등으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다만 그동안 수감되었던 징역 삼 년 육 개월의 형량을 공제하기에 실제로는 앞으로 일 년 육 개월 정도 수감 생활을 해야 합니다. 벨라스케즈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호세에서 총격 사건을 일으켜 살인미수와 폭행, 총기 관련 혐의로 체포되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벨라스케즈는 당시 네 살이던 자신의 아들을 수차 성추행한 남성의 차를 쫓으며 총을 쐈는데, 성추행범이 아닌 동석한 다른 남성이 팔에 총을 맞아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벨라스케즈는 현장에서 곧바로 체포됐지만 여러 차례의 보석 신청으로 석방되었고, 이후 재판에서도 그는 계속 무죄를 주장했지만 살인 미수 혐의를 끝내 벗어나지 못하고 이날 유죄를 선고받은 것입니다. 벨라스케즈는 얼음황제 에밀리아넨코 효도르 이후 칠십억분의 일의 사나이로 불리며 ufc 헤비급 챔피언을 두 차례나 지낸 파이터입니다. 콩고, 안토니오 호드리고 노게이라 등 강자들을 꺾으며 승승장구한 그는 브록 레스너를 물리치고 처음 ufc 헤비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이후 일 차 방어전에서 주니어 도스산토스에게 덜미를 잡혔으나 복수에 성공하며 다시 타이틀을 되찾았습니다. 이후 파브리시우 베우둠에게 지면서 챔피언에서 내려왔고 이천십구 년 이월 프란시스 은가누에게 케이오패하면서 ufc 옥타곤을 떠났습니다.
핫클릭 뉴스리뷰는 오늘 있었던 수많은 뉴스 중 가장 인기 있었던 기사와 사진 영상을 엄선한 후 다시 정리하여 제공하는 뉴스리뷰 채널입니다. 핫클릭 뉴스리뷰를 구독하시면 여러분이 놓쳤을 수도 있는 오늘의 핫클릭 뉴스를 매일매일 이 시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